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보컬을 맡고 있는 장이수라고 합니다.
저는 기타를 맡고 있는 문도윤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베이스를 맡고 있는 네온이라고 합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2집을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2집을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거짓 정보들이 저희에게 들어오고, 또 그것들로 인해서 저희가 이 집에 집중도 못하고 또 여러 가지 생각들에 잠겨서 진짜 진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요청을 드렸습니다. 인터뷰를. 멤버들 간의 불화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한번 이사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이사를 하기 전에 숙소에서 이사를 해가지고 이제 다 같이 와서부터 이제 빅터 형이 좀 행동의 변화가 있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어느 순간 이 숙소에 이제 하루 이틀 이렇게 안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빅터 형한테 저희가 먼저 얘기를 했죠. 왜 안 들어오느냐 이렇게 얘기를 먼저 하기도 했고, 먼저 가서 이제 대화를 가장 먼저 시도했는데, 항상 먼저 돌아오는 말은 너희는 몰라도 된다, 뭐 카톡으로 얘기해라. 그거에 대해서 계속 저희 대화를 되게 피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가지고, 아, 이거는 우리만 알고 있어서 될 게 아니구나, 우리가 더 이상 감싸준다고 해서 회사분들이 모르시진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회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저희 담당하시던 PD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PD님이 이거를 말하면은, 이걸 회사한테 말하면 빅터 한 명은 절대 안 잘리고 세 명이, 너네 세 명이 잘리지 빅터는 안 잘린다, 이렇게 말씀을 저희한테 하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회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거를 최대한 회사분들한테 얘기 안 하고 그냥 빅터 형과 함께 하려고.
사실 이게 사실인지 어쩐지도 확인이 안 되는 말이었고,
그쵸. 계속 그 상태로 이제 지냈었어요. 근데 이제 한날 희재 형이 이제 빅터 형이 이제 하루 연락을 안 하고 하루 종일 이제 연락이 안 됐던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회사 측에서 연락을 했었어요, 빅터 형한테. 그래서 빅터 형한테 연락을 해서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뭐 응급실에 있었다. 응급실에서 잠을 깼는데 응급실이었다. 근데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어서 PC방에서 충전을 하고, 그러고 다시 응급실에 누워서 6시까지, 저녁 6시까지 있었다. 근데 왜 멤버들은 몰랐냐라고 물어보셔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저희는 숙소 생활 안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회사 측에서도 왜 이걸 얘기를 안 했냐라고 질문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런 저희 3명을 자른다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회사 측에도 얘기를 드렸는데, 회사 측에서는 그런 얘기가 전혀 없었다.
그런 사실이 전혀 없는데 그런 얘기는 어디서 나온 거냐라고 저희한테 오히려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당황을 했고, 또 이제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저희 밴드이기 때문에 이제 합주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희재 형이 저희 그 숙소를 안 들어온 이후로 굉장히 화를 많이 냈었어요. 그래서 뭔가 대화를 하려고 해도 되게 화를 내니까 대화조차도 못하고, 또 대화를 하려고 하면 카톡으로 얘기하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으로 얘기하라고 하니까 이게 전혀 진짜 이 상황에 대해서 진전이 없는 거예요.
먹는 걸로 그렇게 괴롭혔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애초에 저 자체는 일단 굉장히 개인주의적이기 때문에 애초에 점심도 안 먹었고 오히려 다 따로 식사를 했습니다. 이사 와서는.
저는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에 고구마를 챙겨 다녔고, 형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렇게 막 프리한 걸 되게 좋아해요. 뭐 새벽에 나가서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거 좋아해서 다 같이 밥 먹고 뭐 이런 기억이 많이 없거든요, 사실.
처음에는 그냥 나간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쨌거나 뭐 나중에 가서 좀 힘들다는 건 좀 저희가 알게 됐고, 알게 돼서 그냥 조용히 일단은 묵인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이제 그 PD님께 뭐 니네 자른다는 얘기가 들렸다, 뭐 왕따를 시키느냐 이런 질문들을 자주 받았어요. 아예 묵인하고 있었는데
또 마지막에는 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서먹해질랑 말랑 하려고 할 때쯤 그냥 모여서 그냥 아 그런 거 다 풀고 그냥 데뷔에 집중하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들 파이팅 하자라는 식으로 넘겼거든요. 그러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안 들어오고 좀 이런 상황이 많아가지고.
그날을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날 저희가 다 같이 이제 피디님까지 해서 6명이서 차를 타고 그 촬영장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먼저 있던 씬이 이제 단체 씬이어서 단체 연주 씬을 찍고, 이제 저희는 메이크업 분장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고, 드라마 씬이 많았던, 이렇게 저희는 아예 드라마 씬이 없었거든요. 드라마 씬이 있었던 빅터 형이 드라마 씬을 찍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밖에 그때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추웠었거든요. 그래서 실내 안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피디님이 오셔서 저희한테 이제 빅터는 너네 이따가 또 촬영을 할 건데 이따가 촬영한 다음에 빅터는 추가 촬영이 있다, 드라마 씬에서. 그래서 너네 먼저 이걸 찍고 스태프분들한테 인사드리고 퇴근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저희가 그거를 매니저님한테 말씀을 드리겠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피디님이 아니다, 내가 말할게 라고 말씀하셔서 아, 그러면 알겠다 말씀을 드리고 저희는 저희 촬영 다 끝나고 이제 촬영하신 스태프분들한테 다 인사를 드리고 이제 네, 막
완전 크게 인사했지. 완전 크게 소리 지르고.
네, 소리 지르면서 인사했어요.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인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썼던 악기들 있잖아요. 악기들은 이제 개인 악기이기 때문에 다 같이 정리를 했어요. 이제 뭐 드럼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분해 조립도 다 해야 되니까 이제 다 같이 도와서 다 하고 그걸 정리해서 치워놓는 과정에서 형 추가 촬영이 있다고 들었는데 진짜 고생하시라고 격려까지 하고 그럼 저희 먼저 들어가 보겠다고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피디님께서는 저희 먼저 가라고 하실 때 빅터 형은 어떻게 와요? 라고 저희가 물어봤거든요. 그때 이제 빅터 그 피디님이 이제 부하 직원 분의 차를 타고 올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다른
그리고 피디님은 감독님의 차를 타고 갈 거다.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갈 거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갑자기 그런 말이 저희한테 들려오고 나중에는 어쨌든 피디님이랑 다 같이 갔다고 하더라고요. 피디님이랑 그 부하직원분이랑 빅터 형이랑 셋이서 갔다고 들었는데 촬영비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사실 저희가 뭐 진짜 하다못해 진짜 인간 말종이 아니면 그렇게 버리고 갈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싫다고 해도 싫지도 않고 싫다고 해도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그런 말이 나왔다는 게 좀 사실 되게 당황스럽고. 아니요.
그날도.
그날도 잠수를 했어요. 그 다음날도 연락이 안 돼서 막 회사가 또 얘 그럼 어제 어디로 갔냐? 어제 어디서 지냈냐? 뭐 이렇게 되게 되게 소란이 컸었어요. 그날도 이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SBS 당일날 이제 리허설, 카메라 리허설, 저희가 리허설 총 3번을 리허설 2번 하고 본 녹화를 1번 하거든요. 그래서 리허설을 하고 올라와서 대기를 하다가 카메라 리허설 전에 이제 저희끼리 다 같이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즐겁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빅터 형이 막내 스태프분한테 커피 좀 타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셨고 그 스태프분이 커피를 타다 주셨어요. 그래서 커피를 마셨는데 아, 이 커피가 이렇게 묽냐 이렇게 한마디 하셨거든요.
빅터 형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막내 스태프분 실장님께서 그걸 보시고 야, 얘가 네 커피 타러 온 것도 아닌데 그렇게 얘기를 하냐라고 한마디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카메라 리허설에 내려갔는데 정말 막 이상한 퍼포먼스를 한 거예요. 빅터 형이 카메라 리허설 때. 그래서 이제 PD님께서, 그 방송 PD님께서 실장님한테 좀 퍼포먼스를 원래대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실장님이 빅터 형한테 원래대로 퍼포먼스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게 제일 멋있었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빅터 형은 그걸 듣고 실장님들은 그걸 얘기를 하시고 내려가셨어요. 자리를 비우셨어요. 근데 이제 빅터 형이 그때 복도에 있었고 이제 저희는 안에 있었거든요.
네, 대기실 안에 있어.
근데 이제 코디님을 부르셔서 코디님이 나가시고 그때 가위를 달라고 하셔서 자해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스태프분들이 확 나가시길래 저희도 무슨 일 있어요?
막
라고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제 자해를 했다라고 듣게 됐고, 또 그것 때문에 막 스태프분들께서 되게 어떻게 하실지 몰라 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방송뿐만 아니라 사실 평상시에도 조금 튀는 행동들은 좀 많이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얘 독특하네? 라고 하니까 이제 저희 회사 쪽에서도 예능이나 뭐 이런 쪽으로 더 잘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원래 그쪽으로 더 나가려고 생각도 했었고 했는데 이제 방송 활동 그 안에서는 되게
자주 사라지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저희가 어쨌거나 아프다고 어느 정도 인지를 해서 그렇게 있긴 했는데 뭐 이제 8시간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떻게 된 거지 그게?
8시간 동안 이제 변기를 잡고 있었다.
화장실. 네.
근데 사실 8시간 동안 저희가 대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8시간 동안 없어졌는데 그걸 보고 있을 스태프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상황이었고 저희가 뭐 8시간 동안 대기를 한 적도 없을 뿐더러 그것뿐만 아니라 또 뭐 행동 측에서 보면은 사실 뭐 화장대에 발을 올리고 있는다든지 되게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뭐 스태프분들한테도 그렇고 그런 행동들이 좀 있었어요.
사실 저는 저희의 불화 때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뭐 그렇게 빅터 형이 숙소에 안 들어온다고 해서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 뭐 이렇게 핀자를 준 적도 없을 뿐더러,
심지어 그냥 저랑은 한번 어떠한 이런 오중에 해프닝이 하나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빅터랑 둘만 제 녹음실 가서 얘랑 저 빅터랑은 제가 어쨌거나 8년을 뭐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면서 8년을 지냈기 때문에 정말 서로 할 말 못할 말 다 하고 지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찝찝한 부분이 있어서 빅터와 함께 얘기를 해서 정말 잘 풀고 앞으로 팀 생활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해서 정말 웃으면서 그렇게 했었고, 최대한 저는 빅터가 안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애들이 뭐 불만이 생길 수가 있어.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야 신경 쓰지 마. 그거는 내가 막아줄게. 그거는 야 나도 솔직히 말하면 너처럼 자유롭고 싶고 막 그런 얘기가 되게 오갔는데 이렇게 하면서 막아준다고 다 하면서 다 이해를 한다고 했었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여러 문제들이 좀 생기고 나니까 제가 또 동갑이고 하니까 이제 대표님들께 한 두 번 정도 불려갔었어요. 두 번 정도 불려가서 이미 데뷔 전에 너 이제 데뷔 전에 이제 들킨 상황이죠. 숙소에 안 들어온다는 거는 들킨 상황이었고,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지속되는데 이러면은 회사 입장에선 사실 그거는 회사 입장에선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비밀로 계속 숨기다가 들킨 거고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개인 행동을 지속한다는 거는. 그래서 드러머를 새로 구해서 갈래? 아니면은 너네가 이걸 안고 갈래? 라고 했을 때 저는 그냥 뭐 드러머 구하고 그게 아니라 저희 계속 오래 했고 팀워크 오래 맞췄었고 이거 뭐 밖에서 지내는 건 큰 문제 아니지 않습니까? 안고 가겠다. 그렇게 한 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이제 멤버들 전부 다 한번 불려간 적이 있었죠. 불려가서 이제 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희재뿐만 아니라 다 그냥 각자 이제 독대를 했어요. 방문을 닫고. 다 멤버들 다 비슷한 얘기 했을 거야. 어떻게 이거를 너네 잘 이끌어 갈래?
이 상황을 어떻게.
어떻게 했어? 그렇게 해서 그날 각서도 사실 썼거든요.
근데 이제 숙소 생활을 안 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희한테 뭐 언지를 준다거나 뭐 나 이래서 숙소 생활 하기 힘들어 한다거나 뭐 회사 분들한테 또 뭐 이런 생활 때문에 힘듭니다 라고 하는 게 다 달랐어요. 저희한테는 뭐 개인 사정, 뭐 집안일 때문에 나 개인 숙소 생활하기 힘들다 라고 그러고, 이제 대표님들한테는 이제 저희가 왕따를 시킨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입장이 되게 막 이상해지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다고 저희가 왕따를 시키는데 숙소생활을 시킬 수도 없는 입장이 되시는 거고, 회사분들도 이렇게 되게 여기저기 거짓말을 하니까 되게 입장이 곤란해졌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계속 거짓말을 하면은 같이 갈 수가 없다. 회사 입장에서는 우리도 진실되게 하고 너도 진실되게 해야 우리가 하나 돼서 갈 수 있는 거지, 우리만 진실되게 하고 너는 거짓말을 하면은 더 이상 우리는 같이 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사실 이렇게 팀에서 이제 나눠진 것 같아요.
사실 지금까지 어쨌거나 결국에 이렇게 나눠지게 됐는데 그 과정 속에서는 항상 같이 가겠다는 입장이었고 계속 지장까지 다 찍었고 각서도 쓰고 최대한 같이 가려고 했는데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그런 개인적인 부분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회사 입장은 다르잖아요. 저희가 같이 가고 싶다고 계속 표명을 해도 어쨌거나 회사 입장은 결국 다르니까 결국 나눠지게 됐는데 사실 그냥 한번 연락했으면 좋겠어요. 서로 굳이 악감정이 따로 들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그냥 8년 미운 점 모은 점 다 듣고 서로 둘이서 진짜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하면서 나 힘든 거, 희재 힘든 거 그런 거 다 얘기하면서 지냈는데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냥 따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연락을 해서.
사실 지금 인터뷰를 하는 것도 이제 희재 형이, 빅터 형이 얘기했던 얘기도 사실 뭐가 진실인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말이 진실이라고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빅터 형의 말이 진실이라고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다 같이 모여서 한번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진짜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고 서로 얼굴 붉힐 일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거짓말 하지 않고 그냥 진실만 얘기하면 되는 문제니까 저는 그냥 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고 또 소통하는 그런 자리가 한 번쯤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일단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나와서 이렇게 진실을 말하려고 나왔지만, 앞으로도 빅터 형 되게 응원하고 뭐 그 전에도 계속 응원했고 뭐 그렇다 해서 뭐 서로 간에 이제 뭐 거짓된 말을 해가지고 서로 <clears throat> 뭐 상처가 되는 뭐 그런 추억을 남기는 것보다는 좀 더 만나서 뭐 억울한 게 있거나 뭐 좀 안 맞는 게 있으면 만나서 얘기를 하고 <clears throat> 앞으로도 활동 되게 잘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 회사 간의 문제는 좀 더 해결 잘해가지고 좀 더 이렇게 원만하게 앞으로 지장 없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이런 얘기를 또 불화설 뭐 왕따설 이런 얘기를 듣게 돼가지고 또 여러 팬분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갑작스럽게 이런 소식을 갑자기 전하게 돼가지고 되게 또 미안한 마음도 되게 크고, 그다음에 또 앞으로도 이 집 준비에 좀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습니다.